South Korea.
Okay, hi.
어.
Do you speak?
<laughs>
어머, 너무 귀여워. 어, 얘네 도망가는 건가? 어, 무서워하나 봐. 무서워하고 있어. <laughs> 어, 무슨 새해 행사하나 봐, 진짜. 우와, 여기 뭐 무대도 있고.
벌써부터 앉아있어, 그치?
아, 우리가 가려던 루프탑에 사람이 꽉 차버렸네.
와, 저쪽 봐, 저기 봐.
아, 저기도 다 찼어?
와우.
अधिपतये नमः। संकल्पः हस्ते जलाक्षतभगवानं गृहीत्वा
아빠 당하는 줄 알아.
아, 나, 나 아까 전에 잠깐 압력 왔을 때 있었잖아.
어.
나 그때 약간, 약간 무서움 느꼈어.
어, 어. 그 내가 무서웠다니까?
어.
여기가 유명한 데구만.
뭐 라떼나 먹어봐, 쟤네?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후식 먹어도 되고.
라이스 뭐 신라면도 있어.
맛있겠다. 아, 여기 가자.
어디 들어가 일단?
어, 여기 가자. 아니, 탄두리는 두 개인데. <laughs> 이 밥은 왜 이렇게 많냐고.
난 이게 딱 두 개 적당할 것 같아서 시키려고 했는데.
어, 맞아. 잘했어.
뭐, 뭐 먹어볼게.
아, 여행에 따르는 묘미는 무사히 숙소를 찾아왔을 때 이 안도감과 행복.
아, 그래.
아, 왔어, 왔어.
아오.
지금은 갠지스강으로 일출을 보러 가는 길인데 안개가 잔뜩 껴서 너무 무섭네.
뭐, 그만. 추우시, 추우시니까.
아, 근데 진짜 추워지겠다.
응.
어, 춥겠다.
근데 진짜 진짜 이 아직은 해가 뜰 것 같은 느낌 하나도 안 들잖아.
어, 일단 좀 기다려볼까?
아, 지금 할아버지 올라오시네.
할아버지 완전 적극적이시다.
바라스켓 로드, 바라스켓 로드.
Hello.
머리가 떡져 있네.
일출 보기는 실패했지만
아니, 여긴 해가 뜨지 않는 나라인데.
아, <laughs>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화장실이다. 잠깐만, 화, 화장실이다.
화장실?
응, 화장실 냄새 난다.
날이 밝아져서 그런지
<laughs> 저기 뭐 팔러 가신다.
이천이십삼 년에 생각지도 못한 일을 겪은 게 있어?
나는 뭐 크게 없는 것 같은데. 어.
나는 내가 진짜 인도 올 줄 몰랐거든.
인도?
어.
아, 나는 나는 그 우리 이집트 때 우리가 신혼여행 가가지고 사람들한테 인도 다음 여행 인도라 그랬잖아. 나 그때 갈 것 같았었는데.
어. 약간 그때는 약간 허세같이 그렇게 말하는 줄 알았는데 어쨌든 나한테는 이곳에 온 게 올해 가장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다.
아, 그래.
근데 나머지는 그때 이집트 때 그 어떤 화장실이나 이런 그 컨디션이 조금 충격적이어가지고 인도는 안 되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인도가 훨씬 좋아.
이유가 뭔데? 이유가 뭔데? 음.
근데 난이도가 더 높지 않은 것 같아. 물론 우리가 좋은 데만 찾아다니긴 했지만.
뭔가 물리적으로 안 되는 어떤 게 아니라면 그냥 단순하게 화장실 이런 거면 그런 걸 한 번에 경험해 보면 다 그 괜찮아질 수 있다는 거지.
어.
한번 겪으면 괜찮아지고 한번 참으면 좀 더 익숙해지고 이런 것들은 절대 여행에 그 뭐랄까 방해가 되지 않아.
방해가 되지 않는다?
대신에 그걸 이제 못하고 안 한다고 해서 안 하면 그냥 절대 인도에 못 오는 거지.
어.
우리가 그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근데 오히려 그 이집트의 그 찰랑찰랑거리는 그 최악의 화장실을 겪지 않았다면 여기 못 왔을 수도 있지.
그래?
용기가 안 생겼으니까.
어.
거기 가서 용기를 얻었으니까 여기 와, 오, 도전한 걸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나는 생각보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동안 많은 뭐 사람들이 겁줬던 거에 비하면, 어.
어, 어, 맞아. 그거에 비하면 거기도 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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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 있고 막 저녁 저녁 아홉 시 열 시에 막 애들 돌아다니고 놀고 막 골목길에서.
어. 진짜 사람이, 아니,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위험할 수가 있냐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생길 수 있잖아.
그렇지?
지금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어, 그렇지.
그게 뭘까 되게 기대되지 않아?
그렇지. 그 맛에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저, 어우, 술 많이 먹네.
술 잘 먹어.
야무차게 야무차게 까먹네. 어, 나 팔았다. 바나나 팔았다.
귀엽다.
어디서 어, 이렇게 바나나 까먹는 거 봐. 네, How can I go there?
Thank you. Happy New Year.
No entry है. No, no, we can go there.
No entry?
어. No entry.
Oh no. 어, 이거 아니야? 와, 이거 먹어보고 싶어. 여기 자리 많네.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을 수가 없는, 맛있을 수가 없는, 맛 없을 수가 없는.
맛없을 수가 없어. 짜이 진짜 맛있어.
무슨 맛? 무슨 맛이지?
그러니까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음, 음, 밀크, 생강.
설탕도 넣고 막 했겠지? Hello, very delicious.
Best, best, good.
Yes.
This one, how much?
How much?
You want this? 예, one. Come on, come on, take a seat. 예. Thank you, thank you. <laughs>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아, 결국에는, <laughs> 결국에는 먹어보는.
예, 먹어봐야죠, 양심에.
아, 여기 좀 이렇게.
Wow.
아니, 무슨 뭘까?
Wow.
뭔?
맛있어.
아, 진짜?
음.
아니, 이게 그냥 그 계란찜 같은 느낌인데, 어, 그냥 넣는 순간 사라지네?
맛있어. 근데 근데 폭신 그냥 사라져 버려. 맛있다니까. <laughs> 맛있어.
얘네 아직도 이거 먹고 있어. 어, 주자.
응.
일어나 모르겠다. 어, 얘네 걔들 다 달려오잖아.
응.
어머, 얘네 다 몰려와.
응, 이거 이거. 음.
미안해, 이거밖에 없어.
미안해. 이거밖에 없어.
걔 엄청 효율적인데? 얘가 먹고 얘가 얘가 먹고. 야, 나오긴 나오나?
아, 이거 이건 먹지 말고 이건 먹자. 이건 먹는 거 아니야. 이건 먹는 거 아니야. 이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건 먹는 거 아니야. 오케이, 됐어 됐어. 가자.
미안해. 정말 피리 부는 사나이 됐어. 아, 얘네 어떡할 거야.
Family.
우와. 어, 여기가.
Go more up.
More up?
Yeah.
Okay.
Yeah.
Very problem, no problem.
Please go.
She, she, she.
아, 이거 불안한데 이거?
아, 괜찮아, 괜찮대.
Give me mobile, please.
Give me mobile? I don't. It's okay. She.
You're going to highest mountain. Yes.
아, 아, this the
Come strong. Come on.
밑에 밑에서 밑, 여기 아직 여기서 못, 음식 못 먹고 그냥 거기서 구경만 하는 거래.
Come on, fight a lady.
<laughs> 전화, 전화. <laughs> 다시 내려와. 사진 찍어, 사진 찍어.
Good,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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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니, 전화 꼭 거꾸로 내려오면 돼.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laughs> Show me, show me. <laughs> 그래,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그래, 저렇게 잡고 저렇게, 그렇지.
Okay.
오케이, good, good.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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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Yes, yes.
I think he is, she think is fragile.
Yes, yes, bamboo. Yes. Yeah, yeah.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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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Yes.
Good, good.
He is good fighter lady.
Fighter lady. No, no fighter lady.
Fighter lady. Now she's fighter lady.
아, 나, 아, now?
She's army, army lady.
아,
Ah.
Ankit आया नहीं है?
I'm very strong now.
Okay.
Yeah. Thank you.
Happy New Year.
오케이, Happy New Year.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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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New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Year, Happy New Year.
여기 이렇게 뭐가 묻어 있어.
아, 그럼 괜찮아.
괜찮다고?
난, 난 떠다녀.
아, 진짜로?
난 뭐가 떠다녀.
이게 그거 같아. 내 정수리에서 이게 내가 시킨 거 같아.
음, 그렇지. 응, 응, 응.
이렇게 발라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짜.
짜.
음.
One piece fifty rupees.
fifty?
아,
Fifty rupees one piece. Two piece ten rupees.
인도 바나나 cat. 어?
Sailing boat you going?
아, 뭐라? 뭐, 모터?
Motor boat, yeah.
아, 오케이.
아, 근데 나룻배 좀 무서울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니, 저 가운데로 가면 진짜 무서울 것 같지 않아? Come?
More, more close, please.
으아!
어, 저 신발 빠졌어.
아, 원래 그런 거.
아니, 신발 빠졌다니까. 아저씨 얼른 뛰어주세요.
뭐야? 좀 겁나 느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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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이 상태가 이거 와우.
지금 와우, 바로 바로 갠지스강으로 들어가겠어 저 지금.
아.
안전장치 없이 서서 타는 남자들.
잠깐만, 여기 안전 벨트도 없어 보이는데? 아, 반대로 돌려, 반대로.
응. 오케이. 밖에 묻어 있는 거겠지?
어, 밖이야, 밖. 어, 어.
오케이.
그냥 약간 로띠 같은데 로띠를 기름에 다시 튀긴 건가?
안에 안에 뭐 채웠다 그랬어. 안에 뭐가 있긴 하네. 뭔가?
음.
네?
음.
아닌가?
이게 여기가 토마토 소스 맛이 나네.
음. Hello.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वो भी कह रहे हैं देख।
Hello. No?
안 먹, 안 먹어?
No?
저기, 어머, 어머, 어머. 너, 너, 돈이.
No? 음, 이거 말고 이거 말고. No 껍질, no 껍질.
이게 맛있는 건가? 이게
No 껍질. 응.
응, 떼서줘, 떼서줘. 이게 먹는 거야, 지금 빠, 그냥 핥기만 하는 거야. 내 거 하나만 놔줘. 아, 완전, 완전 합격.
맛있어, 맛있어. 어떻게 치즈가 이렇게 두부 같지?
응. 근데 우리가 진짜 한국인이긴 한가 봐.
음.
이 고추가 진짜 맛있어.
매워. 근데 절대 이 소스 먹지 않는.
응.
어? 뭐 먹을 땐 먹어. 나은 거 같아, 로띠.
진짜 나 로띠가, 로띠도 맛있어.
응, 나이 나. 그래놀라도 있다, 그래놀라.
그거 맛있겠다. 어, 어.
그래놀라 먹을까?
어우, 여기 봐.
전화 최악이었어. 옆에서 왼쪽에 어떤 아픈 애 계속 토하고 어, 토하고 옆에 아저씨 코털 이백 가닥 뽑고 왔어.
뒤에 아픈 애 토하고. <laughs> 아, 진짜야?
<laughs> 계속 뽑아. 하루 종일 뽑아.
아니.
그게 너무 웃긴 거 뭔지 알아? 뽑고 나서 뽑히잖아? 그럼 흐뭇해.
어.
막 <laughs> 이러고 막 이샤 막 이러고.
아, 아, 진짜로?
<laughs> 그리고 바닥에 버려.
아,
아, 나 진짜 역시 갓도.
쉽지 않은.
얼마인지나 보고 갈래.
아이?
This light you have to push it. There is a push button.
아, alright. I understand.
You set the boss.
Okay.
어, 내 것도 나왔어. 헉, 와, 맛있겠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일단 맵고 그 지금까지 먹었던 그 디스, 그 드라이한 탄두리긴 한데 맛이랑 비슷한데 이건 약간 진짜 소스가 더 많은 느낌?
매워? 어.
맛은 비슷해.
음, 우리나라 약간 양념치킨 같은 느낌이기도 하다.
그치 그치. 그 새우는 어때?
음, 짜고 맛있어.
짜고 맛있어? 짜?
음, 진짜 기본 짜.
난이랑 같이 먹어. 아니 난이랑 같이. 이것도 이것도 근데 짜.
라면이랑 같이 먹어야 돼.
난이랑 같이 먹어.
음.
맛있어?
난 맛있지. 맛있어?
고수향이 확 나는 맛. 가, 가라고?
그러니까 가져. 여기 우리 가르치면서 갔다 오라고 시켰어.
어, 맨발로 다니잖아.
그러니까 그 엄마가 아 저기 외국인 지나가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야. 되게 신경질적으로.
음, 우리가 막 약간 관, 이렇게 보니까 그랬나?
어, 그러니까 왜 안 하냐고. 그러니까 얘가 온 거야. 전에 건널 수 있는 거 맞아?
잠깐만, 아저씨 갈 때 같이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보통의 약속이 있어.
어, 룰이 있네.
무관의 약속이. 오, 와, 이거 완전 local이다. Wow, 전화. Wow.
아니, 어, 시장 있네?
Wow. Very nice. 이쁘다, 나름. 나름 분위기 있는데?
다, 어, 정겨운 분위기가 있네.
어, 방금 쥐 지나갔어. 어, 저기 쥐, 쥐. 저기 쥐, 쥐, 쥐.
어머, 어머, 쥐가 있어.
어, 여기 봐요, 오토바이.
이렇게 그냥 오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coughs> 내가 봤을 때 오히려 여기는 급정지하면 사고 나.
그래?
왜냐면 나름 나름의 서로의 믿음으로 가는 건데. 아, 애기.
어머, 애기 또 있어.
아까 걔잖아.
아, 그렇구나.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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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아, 오 분 걸었는데 소화 다 됐다.
<laughs> 얼마나 기를 썼는지.
아, 아, 나. 왜 저래?